안녕하세요. 다시 돌아왔는데요. 오늘 게스트를 다시 불렀습니다. 나와주세요.
핑크핑크해.
와주세요.
민솔라임입니다.
네.
어, 잠깐 저 안 보여요.
유명한 분이고요. 저는 안 유명한 분이고요. <laughs> 이분 아니야.
아니야, 너도 유명해.
나 열네 명밖에 없어. 얘는 이분은 민솔라임. 그만둔 유튜버. 우리 유튜버 삼총사예요.
저 다시 담솔, 담솔튜브 찍을, 찍을 건데요.
아, 그래요?
담이랑.
우린 배신한다고 한 거지? 탈락입니다.
아니, 아니 왜요?
우리를 배신하다니!
조용히 해야 돼요. 근데 그거 할 거야, 우리 이거.
아니, 뭐야?
개구리 있잖아.
아,
이거 먹을게요. 오늘은 뭐 하려고 했냐면 몽샬을 먹으려고 할 거예요. 먹어볼게요. 저, 제가 여기
뭐래?
제가 여기 회장이기 때문에 이 유튜버 유튜브 이 유튜브 회장이기 때문에 불러왔어요.
음. 저 한마디 해도 될까요?
뭐요?
엄마와 지온이의 일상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저 이름 바꿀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. 유, 유튜버 유튜 유튜버 삼총사의 삼총사의 일상으로 바꿀 거예요. 일로 오세요. 우리 몽쉘 뜨는 거 봐야죠.
여러분, 제가 핑크핑크의 영상에도 보시면은 제가 나옵니다. 제가 나와요. 그쵸, 아람, 아, 예. 핑크핑크님.
네.
저도 제, 제 유튜브 이름을 불러주세요.
엄마와 지온이의 일상님.
네.
앞으로도 제가 계속 나오게 해주실 겁니까?
엄지일이에요. 엄지일.
엄지, 엄, 엄지가 뭐예요?
엄지일이요.
아,
줄임말이에요. 엄지일. 말.
나의 실체를 공개할 순 없어.
실제로 공개할게요. 여기까지 싹싹 긁어 먹고 있어. 핑크핑크가. 오늘 급소 떨렸나요?
네.
떨렸어요?
네.
나연이는 울어. 네, 제 친구는 울었어요.
우리 말고요.
맞아요.
맞아요. 잘 못되는 것 같아서 울어요.
급수를 소금에 뿌리고 싶어요. 급수 팍팍 귀신이야 팍팍 그랬으면 좋겠어요.
내 것도.
하지 마.
근데 우리 포, 쿠폰 받았잖아요. 뭐 샀어요?
응. 나 젤리.
네.
맛살 샀습니다.
아, 그래요? 나, 난, 나는 하루 세 개인가 두 개인가 샀는데?
한우랑 맛살 샀어요. 어, 대박.
아, 이거 먹방하잖아.
물 만지는 느낌.
그거 찍어준 거야, 나한테. 소중한 거. 내 생일 때.
이거 그냥 비녀 같은데?
아니, 거기 아래 원래는 그 팔찌 있었어. 지호가 준 거. 쿠로미.
엄마와 지온이의 일상님.
네, 엄지일이라고요.
아, 엄지님.
엄지일이라고요. 엄지일.
엄지님.
엄지일.
엄지님.
네.
몽쉘이 맛있습니까?
네.
어.
어, 내 몸을 공개할 순 없어.
오!
얘 몸을 공개하겠습니다.
당연히 공개 못하지.
아, 뭐야. <laughs> 공개가 안 되네요. 기다려주세요.